여기 벽 뒤에 숨어 먹잇감을 기다리고 있는 낼름매기 두꺼비가 있습니다. 먹잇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땅을 파고 들어가 세발낙지를 띄운 뒤 도망치는 녀석의 맨들맨들한 민머리를 고무고무 혓바닥으로 낚아챔과 동시에 한 입에 삼켜 먹잇감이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김수영님 반갑습니다. 혹시 수영 잘하세요? <laughs>
쪼물딱 쪼물쪼물딱 쪼물쪼물딱 쪼물.
들어보서 게임 같이 못하겠네.
나무늘보급 동체 시력을 가지고 있는 낼름매기 두꺼비는 한번 표적으로 삼은 먹잇감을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어? 이 자식 고수인가?
선 2레벨 타이밍도 모르면서 안일하게 미니언을 섭취하고 있는 어리석은 녀석들. 이에 낼름매기 두꺼비가 두더지 허리케인으로 스몰더를 띄운 뒤 혓바닥을 내두름과 동시에 평타평타 카나타를 때려 먹잇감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쪼물딱.
와우! 아! 아, 야, 이거 저마로 딱 먹을만 했는데.
IQ가 한 자릿수인 것인지 대놓고 귀환을 타는 빠가사리 같은 녀석. 이에 낼름매기 두꺼비는 샤코가 방해할 것을 예상해 두더지 토네이도로 녀석을 띄운 뒤 탐스러운 혓바닥으로 뺨따구를 핥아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와우, 쉣!
여기 숲을 숨어 먹잇감을 기다리고 있는 낼름매기 두꺼비가 있습니다. 먹잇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순식간에 땅을 파고 들어가 먹잇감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짜잔. 뭐야, 이거? 자르반 뭔데? 응, 안 맞아?
쪼물딱.
맛있다.
근거리 미니언은 낼름매기 두꺼비의 좋은 포도당입니다.
이거 미니언 길막 뭐야?
낼름매기 두꺼비는 지능이 굉장히 높은 동물입니다. 와드가 박혀있는 것을 인지하고 바루스를 미끼로 던져서 먹잇감을 낚아내는 식의 사냥 방법은 낼름매기 두꺼비가 지능이 높다는 것을 증명하는
뭐지?
아! 아!
낼름매기 두꺼비의 무서운 점은 지능뿐만이 아닙니다. 무리하게 공격을 감행하는 대머리를 한입에 삼켜 구조하는 낼름매기 두꺼비의 모습은 가히 레스큐 포스를 연상시켰습니다.
엥? 이게 진짜 아직까지도 모르는 사람 많은데 탐켄치가 AP 계수가 어마어마해요. Q에 100%, W에 150%, 궁극기에 150%예요. 데미지는 심지어 퍼뎀으로 들어감.
감히 낼름매기 두꺼비를 앞에 두고 처자빠 자고 있는 싹바가지 없는 녀석. 이에 분노한 낼름매기 두꺼비가 혓바닥을 내둘러버리면서
뭐지?
철. 엉.
태어난 지 15분 62초 만에 2차 타워 앞에서 분쇄당하고 있는 민트 초코맛 젤리. 이에 낼름매기 두꺼비가 평타를 때려 절대 미각을 3stack 쌓음과 동시에 좌측 아랫 무빙을 예측해 혓바닥을 맞힌 뒤 뒤로 빠지는 척하다가 갑자기 두더지 어퍼컷을 날려 먹잇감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아!
낼름매기 두꺼비는 아까도 말했듯 지능이 굉장히 높은 동물이기 때문에 샤코의 이동 경로와 심리 상태와 행동 패턴과 핸드폰 패턴을 분석하여 현재 위치를 파악하는 것은 굉장히 간단한 일이었습니다.
쪼물딱.
아, 곱게 죽어 이 녀석아. 왜 조이한테 죽는 거야? 바보야.
왕이든 폭군이든 마음대로 불러라. 강물은.
넬름맥의 두꺼비는 도주의 달인입니다. 누가 봐도 무조건 100% unconditional 확실하게 뒤진 상황에서도 땅을 파고 들어가 유유히 도망쳐 나오는 여기 벽 뒤에 숨어 먹잇감을 기다리고 있는 넬름맥이 두꺼비가 있습니다. 먹잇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땅을 파고 들어가 세발낙지를 띄운 뒤 도망치는 녀석의 맨들맨들한 민머리를 고무고무 혓바닥으로 낚아챔과 동시에 한 입에 삼켜 먹잇감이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쪼물딱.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넬름매기 두꺼비 앞에서 깝죽거리는 미개한 녀석. 이제 스몰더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습니다.
맛있다.
용가리 둥지 앞에서 벌어진 소규모 교전. 이에 넬름매기 두꺼비가 신속하게 합류해 혓바닥을 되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쪼물딱.
뭐야? 어? 뭐야? 샤코 왜 죽었어요?
이때 하루 종일 backdoor만 갈기던 우매한 피오라가 등장했지만 풍선 칼 따위로 넬름매기 두꺼비의 두꺼운 지방층을 뚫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아니 이런 개 같은, 저 진짜 이제 벨코즈 뭐 샤코 뭐 스몰더 다원콤. 와우. 끝.